일단 학교입니다. 뒤에 사람이 있어서 그죠?
근데 고령 가는 게 몇 시에 가는지 몰라서 지금 보내.
고령 가는 거 학생 하나요. 고령 학생 하나. 학생 같이야. 출발하는 것 같아요. 아까 진짜 힘들었는데 못 찍었다. 이 터널만 지나면 고령이에요. 아마도 아닌가? 뭐야. 이제 고령이에요. 현재 시간은 한 시 십일 분. 저희는 지금 삼십 분 만에 고령에 도착했어요. 고령. 이제 내려봅시다.
예, 예.
감사합니다. 아이고! 이제 집으로 갈 거예요. 고령역 제발 생겼으면 좋겠다. 광주에서 고령까지 기, 기차 타고 가고 싶어요. 아, 오늘 날이 너무 더운데 좋아요. 해도 내 맘. 어, 뭐야, 쟤는 왜, 어?
이런 사람들이 있어요. 벌써 학교 시간이란가? 시험 기간이란가 지금.
자, 전 지금 집으로 갑니다. 이건 또 빨리 감기가 되겠죠? 와! 와, 이렇게 들어가 버린다고? 나를 보고? 됐어, 너 필요 없어. 나를 보고 이렇게 들어가 버린다고, 안으로 그냥? 빨리 인사해줘. 확대하고 있어. 인사해줘. 인사해줘. <laughs> 내가 지금 이번 주만 버스표를 네 번째 찍고 있거든? <laughs> 대구도 가야 되니까. 어, 출발한 건 아니겠지? 이제 오는 건가? 십삼 번이라며, 여기야. 저거다. 아닌가? 저거야? 아, 맞네. 자, 밥을 먹으러 가야 해. 와, 완전 깔끔해졌어. 내가 아는 그기가 아니야, 지금. 근데 하나로마트 오랜만이다.
진주 가는 버스가 돈이 올랐다는 거 아직.
그니까. 발전이다, 저거. 가자.
오랜만이야 이 버스. 빨리 들어가. 원래 브이로그의 핵심은 이런 느낌이거든? 근데 자리를 양보해야 될 것 같으니까 일어나자. 어. <laughs>
그럴 정도로 공포로 집계했던 기억밖에 없어요. 그때는 사실 뭐 수교도 안 됐을 때고 상황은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.
다 내리셨어. <laughs>
그렇겠네요. 그 하마스 뒤에
갈전이 종점인가? 갈전이 종점인가? 갈전이 종점이래요?
제일
저희는 종점을 향해 달려갑니다. 안 찍힌 것 같지? 어, 아이빠. 아, 진짜 와. 봉고 타고 여기 첫 입구. 와, 언제적이야. 어. 근데 우리 그때 왜 봉고 탔지? 어? 근데 우리 그때 왜 봉고 탔지? 버스 안 타고? 와, 학교에 거의 다 왔어요. 거의 다 왔어. 눈물 날라 그래. 감동적이야. 와, 야, 익숙한 냄새. 어. 아, 세상에, 어. 냄새 익숙해지고 싶지 않았는데. 아, 사랑이다.
안 여관 같은 게 있는데 예예. 그래서 돈 몰라라고 그러거든요. 예.
네, 돈.
다 돈. 어, 그랬더니 그래도 니에트 그래. 니에트가 관광공사 같은 데를 찾아가서 멕시코가 막 항의를 했어.
응? 왜 카드?
니네는 달러 파는 나라에서 우리 돈 준다는데.
나 먼저 내릴게.
사람들이 오면 사진 찍는 게 있대요.
와! 예원 언니가 당혹해하고 있어. 안 돼, 아예? 안 돼? 현금 있어? 있어, 너? 나 현금 만 원짜리밖에 없는데? 아, 나 있어. 나 됐어, 됐어, 됐어. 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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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. 어, 됐다, 됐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
어, 마지막 백 원짜리인 줄 알고 식겁했는데 오백 원짜리였어. 와, 와, 어, 대박. 소감이 어떠신가요? <laughs> 지금 오랜만에 버스 탔는데 뭐 교통카드가 안 돼서 당황하셨어요.
아니,
제가 천 원 준비하라 그랬죠, 혹시 모르니까.
캐시백 카드가 안 돼요.
와, 진짜.
아니, 야, 왜 캐시백 안 돼?
이게 산청입니다. 이게 갈전이에요. <laughs> 와, 산이다, 산.
아니, 왜 캐시백 안 되냐니까.
익숙한 닭똥 냄새.
아, 왜 내만 씹어?
산골농장. 아니, 아니, 그래 전에도 누가 안 돼가지고 그때 내가 돈 대신해줬는데 먹튀당했어. 아, 누군진 알지만 말하지 않도록 할게요. <laughs> 와, 여러분 보이십니까? 이 초록초록한 산들. 어, 아니 근데 내 층, 내 브이로그가 얼굴이 나와야 된대. 근데 못생겼으면 어떡하지?
뭐, 못생긴 얼굴은 굳이 보여줄 필요가 있나?
보이나? <laughs> 봐줘. 자.
아, 너무 더운데?
와, 이게 그거잖아. 칙이에요, 이거. 아닌가? 맞지, 칙. 아니. 어, 새소리. 어, 자연. 자연 그 자체. 아, 아 힘들어. 아.
사장이 무너져 내려간 느낌이 들어.
야, 지금 삼 분밖에 안 지났거든? 근데 너무 힘들어. 왜 때문이지? 학교 안 보이나? 학교, 저희 학교입니다. 아, 학교 가서 봅시다.
이건 배변이에요. This school.
응, 아니야. <laughs> 학교 가서 봐요. 빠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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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학교입니다. 안 보인다. 아, 힘들어.
우리 애들 했을 것 같아.
어, 뭐야, 저기 왜 이렇게 까매졌어?
뭐가?
저기 뭐냐, 생정실. 학교.
몰라?
따라따라따. 아, 힘들어.
그거 무시하고.
우리가 노가다에서 만든 화장실. 이 정도는 좀 부려도 되지 않아? 뭐지? 라떼는 말이야, 막 그런 거. <laughs> 힘들고 갈 거야? 이것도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됐는데. 아, 힘들어. 운동장. 청소하는 아이들. 와, 진짜 오랜만이야. <laughs> 뭐, 부서졌어, 운동장. 완전 폐허가 되셨는데? 하늘을 보세요, 여러분. 맨날 브이로그 할 때마다 하늘 보는 것 같긴 한데. 학교 들어가는 예원씨. <laughs> 가자! 가자고! 물건이 버려져 있어. 빨리 나온나. 가자. 어, 너 근데 너, 너, 너 카메라 빨 잘 받는다. 어? 카메라 빨 잘 받아. 예쁘게 나오는데? 완전 뽀샤시하게 나와. 가서 만나지 뭐. 쌤들 밑에 계시지 않을까?
아니, 뭐.
식당. 밥을 먹으러 갑시다. 밥을 먹을 거니, 근데?
어, 와, 리나 왜 이래? 오늘 저녁은 뭐야?
아닌데?
이거 아니야?
제육볶음.
제육볶음, 배추냉장국, 오예. 어, 저, 야, 간식 존맛인데 라면땅에 포도 한 모금이야. 난 라면땅 못 먹지. 너 먹고 싶은데? 야, 라면땅 솔직히 존맛이잖아. 가기, 그, 나 간식 안 남을까? 오케이. 예원이가 밥을 받는 과정. 응. 나, 나 수박이랑 감자만. 참고 만, 만두국? 만두국은 내가 알아서 봐줄게. 그러지 마. <laughs> 아무 때나 안 들어가지 마. 국을 받는 예원. 우리 손바닥. 평화의 손바닥. 와, 여기 너무 추억이 가득한데. 근데 이, 이걸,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 일도 공감을 못 해주겠지? 어떻게 공감해, 이걸. 비밀의 문을 열고 나가면 푸른 하늘과. 아! 아! <laughs> 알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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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, 알아. 알아.
오! 오, 알라딘 빼영. 오, 무대 이쁜데. 하늘이다. 졸업식? 아, 졸업식이래. 방학식? 아니면 예전에 저번에 뭐 했던 걸 수도 있고. 학교예요, 학교. 따라따라따. 저 이 층 다락방. 따라따라따라. 저거 뭐야? 전시회 보러 가는 길이래. 도서관동 이 층에서 보러 가는 길. 전시회 보러 갑시다. 아, 우리 거 필리핀 이동학습 잘 그렸다. 야, 나 내 사진 찾아볼래. 논문 있는 데를 찾았어요. 논문 있는 데를 찾았습니다. 지금 여기가 맨 앞. 시끄러. 십일 기 우리 거. 지금 여기가 맨 앞. 열어서 제 사진을 보여드리고 싶지만 일단 제가 먼저 검토 한번 해보고. <laughs> 아, 다 찍고 싶은데? 자, 영상을 찍어볼까요? 어, 야, 알라딘 엄청 본격적이다. 근데 야외 무대 괜찮은 것 같아.
담당하고 있는 십삼 기의 학부모님들 공연이에요. 잘 봐주세요.
와! 와! 아이스크림. 와, 알라딘이다! 알라딘! 와, 알라딘!
아, 근데 잘해.